우리 갑부 아이들이 지금 사료도 입에다 넣, 먹네. 얘네들은 젖을 먹고. 어, 뭐. 얘는 흑구인 줄 알았더니 치꾸로 보입니다. 치꾸. 얘 치꾸 같아. 어. 치꾸야, 이거 치꾸. 근데 까만색이 많네. 까, 까만색이 많은 치꾸네. 암컷입니다. 얘는 까칠이. 아주 까, 아주 까, 성격이 좀 까칠해. 응. 어, 요거 우리, 우리 순환이, 우리 순둥이 요거. 얘들, 그 우리 그 저기, 우리 그 저기 구독자님 중에서 아주 우리 아주 최고의 그 구독자님이시고, 또 이제 얘기를 하면은 또 막 저기 하는, 저기 하는 무리들이 있어. 그래가지고 말씀은, 성함은 말씀 안 드리는데, 우리 강아지들 이름을 좀 한번 지어, 지어, 짓게 해주는 게 구독자님들이 어떠냐고 또 의견을 주셨어요. 이거는 얘, 얘는, 어우, 발로 밀어버리네. 어우, 얘가, 얘가 힘이 세네, 야? 이렇게 순한 애가? 어? 등치는 네가 더 크다, 진짜. 어? 근데 낑낑거리는 게 없어. 얘는 막 저번에 막 봤죠, 막 깽깽깽깽 깡깡 뭐라고 막 말을 하는 게 같아. 얘는 가운데. 얘는 이제 조용해, 얌전하고. 근데 대범하네. 어이구, 이제 막 친해졌어. 어이구, 손가락도 핥고 그러네. 음, 그만큼 이제 친밀도가 올라갔어요, 저하고. 음, 마음에 든다, 너. 요거는, 까, 어우, 난 이거 다 까만데, 저리 가봐. 머리 부분에 저기 갈색이 있어. 그래서 치꾸 같아. 치꾸. 다 까만데 머리에 붉은 빛이 도네. 어. 어. 우리 강아지 이름 좀 한번 지어주십시오. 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주인, 좋은 주인들 만나고, 만나가지고 이제 다 갈 것 같습니다. 이제. 얘는 성격이 좀 까다로운 애. 얘는 치꾸 같아. 치꾸. 얌전해, 얘도. 얘가 대장 같아. 응? 아, 네가, 네가 대장이 바뀌었구나. 이리로 왔구나. 얘가 대장, 우리. 응. 머리통도 크고 그러네. 얘는 이제 많이, 그래도, 그래도 살살 피하네. 어, 요거 봐. 살살 피하. 말하는 강아지.
얘는 이제 중도. 중도 성향을 띠고 있네. <laughs> 중도 성향. 너는 급진이야? 급진 성향이냐? 너는 뭐냐? 대빵이야? 아, 우리 강아지 이름 좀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부탁드려요. 이렇게 이제 구독자님들도 좀, 좀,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호응도 좀 하고 그런 게 있어야죠. 음, 꼬리들은 다 좋네, 아주. 어. 음. 얼마나 지금 호기심이 많을 때야, 지금. 서로 이제 막 서로 장난도 치고 하면서 이제 엄마한테도 많이 배우고 그러죠, 이제. 에이구, 네가 마음에 드네, 아주. <laughs> 음. 음. 이제, 이제, 이제 내일 되면은 제가 들어오면은 막 따라다녀, 이제. 지금 친해져가지고 또. 먹네, 사료도 오물오물 먹네. 에이구, 니네들 이제 저 뛰면은 니네, 니네 엄마는 멀리 간다, 이제. 강원도 영월로 간다, 니네 엄마. 거기 가서 이제 씨 좀 많이 퍼쳐, 퍼쳐줘라. 갑부야. 어? 갑부. 갑부야. 씨 좀 많이 뿌리고 와. 뿌리고 살아라. 오는 게 아니라. 뭐라 그래? 이 승질 까칠한 애가 아주 터네. 물고. 대빵이 지금 물고 있습니다. 대빵. 대빵이 물고. 와우. 좋다, 좋아. 음, 이거 너 마음에 들어. 진짜 딱 오네. 아주 이거. 어? 너 내가 키울까? 그만 찍으라네, 갑부가.